여름 아기 블랭킷 추천 영상입니다. 비단길, 디케이홈, 아띠블랑, 도노도노, Miracle baby 블랭킷을 비교 분석합니다. 5위입니다. 부드러운 비단길 리프 이중거즈 밤부 블랭킷 노랑, 포근함이 가득한 유아 담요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1% 할인된 가격에 아이에게 최고의 잠자리를 선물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디케이홈 갤럭시 이중거즈 아기 블랭킷, 민트 색상으로 우리 아기의 편안한 잠자리를 선물하세요. 5% 할인된 가격으로 9,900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이중거즈 소재가 포근함을 더하며 카시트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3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아띠블랑 아이스 인견 침구 세트 47% 할인 혜택으로 아기 베개, 블랭킷, 패드를 만나보세요. 코알라비치 디자인으로 귀여움까지 더해져 아이에게 포근한 여름을 선물하세요. 2위입니다. 부드러운 도노도노 유아 밤부 블랭킷 리틀 빅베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8% 할인된 가격에 쾌적하고 포근한 유모차, 왜건 액세서리를 경험하세요. 아이에게 행복한 잠자리를 선물하세요. 1위입니다. 기적 같은 아기, 포근한 순면 블랭킷, 부드러운 촉감과 사랑스러운 녹색 플러스 회색 조합이 아이에게 행복을 선물해요. 74% 놀라운 할인가로 5,000원에 만나.